찬송가 이백십육 장. 성자의 귀한 몸 날 위하여 버리신 그 사랑 고마워라. 내 머리 숙여서 주님께 비눈말 나 무엇 주님께 바치리까. 지금도 날 위해 간구하심 이 옅은 믿음이 아옵나니 주님의 참사랑 고맙고 놀라워 찬송과 기도를 쉬지 않네. 주님의 십자가 나도 지고 신실한 믿음과 마음으로 형제의 사랑과 친절한 위로를 네게나 베풀게 하옵소서. 만가지 은혜를 받았으니 내 평생 슬프나 즐거우나 이 몸을 온전히 주님께 바쳐서 주님만 위하여 늘 살겠네. 아멘. 마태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사 절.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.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. 그러므로 구제할 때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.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. 너는 구제할 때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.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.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의 심중을 살피십니다. 무엇보다 마음을 깨끗이 하라 하셨습니다. 구제할 수 있는 마음, 받은 은혜를 늘 감사하는 마음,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하나님 나라를 매 순간 구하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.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, 나의 믿음을 약함을 고백하며 내 생각과 마음으로 지은 죄가 있다면 용서해 주시옵소서. 말씀으로 위로와 소망과 평안을 부어주시옵소서. 세상을 주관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구합니다. 그 아버지 마음으로 세상을 보게 도와주시옵소서. 능력의 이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